네, 박홍률 목포시장이 목포시의회 임시회 민선 팔 기 시정연설을 통해 목포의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기회로 삼아 시의회와 긴밀히 협력해 목포를 살기 좋은 도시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박 시장은 또 미래산업 육성으로 청년들이 돌아오는 일자리 도시를 만들고 지방소멸 위기 극복과 서남권 공동발전 기틀을 다지기 위해 목포 무안 신안 행정구역 통합과 목포대 의대 유치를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전라남도와 전남교육청이 전남 지역 고삼의 고른 기회 전형을 지원하기 위해 전남 사다리 교사단을 발족했습니다. 전남 사다리 교사단은 앞으로 천여 명의 전남 지역 다문화 자녀 고등학생이 고른 기회 전형을 통해 원하는 대학에 입학하도록 컨설팅하고 교사 한 명당 학생 다섯 명의 대입 진학을 집중 관리할 예정입니다. 고른 기회 전형은 교육기회 불평등을 해소해 균등한 고등교육을 제공하는 대입 특별 전형으로 다문화 가족 자녀와 농어촌 학생 등이 대상이고 내년 대입 정원 가운데 고른 기회 특별 전형은 십육 퍼센트인 오만 오천여 명에 이릅니다. 대법원은 항만회사 대표에게 아들의 채용을 청탁한 혐의로 기소된 전 목포해양경찰서 서장 A씨에게 징역 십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고 A씨의 취업 청탁을 들어준 전 목포 신항만 운영사 대표이사 B씨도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이 확정됐습니다. A씨는 목포해경 서장으로 일하던 이천십칠 년 오월 평소 친분이 있던 B씨에게 아들의 취업을 부탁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B씨는 인사 담당자에게 해경 서장의 아들이 지원할 것이라고 알리고 특별 채용을 지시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전라남도 선거관리위원회가 지난달 실시한 지방선거의 선거 벽보와 선거 공보에 모 고등학교를 입학한 사실이 없는데도 이 고등학교 총동문회 부회장을 역임했다는 허위 경력을 기재 공표한 혐의로 현 기초의원 A씨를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공직선거법에서는 후보자에게 유리하도록 학력과 경력 등에 관해 허위 사실을 공표할 경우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목포에서 전해드렸습니다.